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7월 11일 토요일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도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덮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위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요엘 2장 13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그분의 자녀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리 죄 가운데 있었고 그래서 재앙이 임박해 있는 상황이랄지라도 하나님은 전심으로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들을 용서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묵상하면서 사회적으로 고난 가운데 있는 이 땅의 교회들과 내일 드려질 모든 주일 예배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또 한 번의 주말을 맞이하게 하시고 주일을 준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날 우리 조국 교회가 코로나 사태의 재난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보다 사회적 표적이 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이 시간 느헤미야가 민족의 죄를 대신하는 심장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 통곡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과 위로를 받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우리의 죄를 회개하며 마음을 찢고 주님 앞에 엎드리오니 주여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님, 먼저 비통한 심정으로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오늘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이 그 가슴에 억울함과 원통함이 있음을 아시는 주님, 인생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앞에 호소하오니 주님께서 뒤틀린 모든 것들을 바로잡아 주옵소서. 주여, 지난 수개월 동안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이 행여나 코로나 사태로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질까봐 어느 기업체들이나 업소들보다도 더욱 조심하며 예배를 드렸음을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의 형제된 여러 교회들 안에서 확진자들이 나오며 결과적으로 교회가 사회에 누를 끼치는 형태가 되었으니 주여, 이 어찌 이 아픈 가슴을 주님 앞에 호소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모든 화살을 정부에 쏟아붓기보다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속에서 나 하나쯤이 하는 생각을 가졌던 것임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주여, 이 땅의 교회들을 불쌍히 여기사 바로 이러한 때에 인간적인 방법에 매달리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더욱 엎드려 부르짖게 하옵소서.
이제 이런 아픔을 가지고 다음 주부터 본 교회가 대한민국과 조국교회와 코로나 사태의 종식을 위해 릴레이 금식 기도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기도해야 할 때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하셨사오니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찢고 엎드려 기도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가 시작한 기도 운동이 목자의 심령에 성령의 불로 나타나며 목장 식구들에게 기도의 불이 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기도의 유산이 전해지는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금식하며 기도하는 모든 기도가 힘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시간 내일 드려질 모든 주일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이번 주일에도 온 교회가 하나님께 뜨거운 예배를 드리게 하옵소서. 비록 마스크를 쓰고 더욱더 조심하며 애통하는 가운데 드리는 예배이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은혜로 하늘의 생명을 공급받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마음이 아프지만 감사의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상황은 암담하지만 소망의 예배를 드리게 하옵소서. 예배 드리는 중에 모든 것을 선한 열매가 되게 만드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그래서 사람이 이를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사방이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심을 만나게 하옵소서. 지난 룻기 강해를 통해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 새로 시작되는 담임 목사님의 강해 말씀이 오늘 이 시대를 분별하며 성도의 사명을 견고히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역사하시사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대에 하시고자 하는 모든 말씀을 담임 목사님의 심령 속에 가득가득 담아 주옵소서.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 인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아니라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 오늘 우리의 심장에 꽂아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게 하옵소서. 우리의 눈과 귀와 마음을 열어주사 말씀을 받을 때 들려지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코로나로 어려운 때에 가정과 현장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가정들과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온라인 예배가 습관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영적인 침체가 오지 않도록 미리 준비하며 깨어 기도하는 가운데 특별한 예배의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의 모든 예배를 살려주시고 어떤 자녀들도 깊은 예배로 이끄시는 더 나은 예배를 준비하며 드리게 하옵소서.
예배드리는 가정마다 영육간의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사 삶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코로나 사태 속에서도 예배를 섬기는 모든 종들 위에 만복으로 갚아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 새로운 역사를 준비하게 하시고 미래를 이끌어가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